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앞뒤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은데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아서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에 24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11월 27일 breakfast, 오늘은 요한계시록 4장 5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 본문에 이어서 하늘의 예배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주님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 존재들이 이렇게 동심원의 형태로 둘러싸고 있는 구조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주님만이 유일한 경배의 대상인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향해서 하는 믿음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8절 말씀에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하더라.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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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의 존재는 거룩 그 자체입니다. 구별되신 분이죠. 우리는 그러한 주님을 계속해서 밤낮 쉬지 않고 찬송해야 합니다. 더불어 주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시며 세상 주관자라는 사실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 이렇게 말씀하죠. 누구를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님을 경배할 때 최고의 경배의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완전한 엎드림입니다. 절대자 앞에서 완전한 겸손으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진짜 경배의 모습인 거죠. 10절 말씀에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이에게 경배하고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리며 이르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24 장로는 구원받은 모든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이들이 찬양 중에 주님의 엄청난 임재를 경험하고는 그대로 엎드리는 거죠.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 경배합니다. 오늘 내 삶의 예배 속에서 우리는 얼마만큼 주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고 있나요? 우리 삶의 모습 속에서 주님을 경배하고자 하는 겸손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주님을 실제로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어요. 주님께서 모든 것을 만드셨습니다. 우리는 그의 피조물인 것이죠. 피조물은 나를 만드신 그분만을 경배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결단이 오늘 저와 여러분 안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개인별로 꼭 말씀을 묵상해 주시고 저녁에는 예수동행 일기를 통해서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은혜들을 기록으로 남겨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행복한 동행을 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